네. 자, 오늘은 그냥 저도 이제 조금 조금씩 lick을 그냥 올려보려고 해요. 뭐 제가 저번 영상에도 그냥 투파이브원 lick 그냥 아무거나 했었는데, 이 뭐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이제 뭐 lick 그냥 하나만, 코드 하나만 가지고 그 코드에 대한 lick을 그냥 하나 그냥 쳐볼까 하는데, 오늘은 뭐냐면 C major seven. 그냥 C major seven인데 이거는 그냥 C major seven으로만 예를 드는 거지 이거를 다른 키에도 막 적용시키면 되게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할 거는 C major seven인데 그냥 C major seven이 아니에요. 저희가 그냥 C major seven 기본에 알고 있는 사운드는 그냥 이거잖아요. 뭐 C major seven에 뭐는 뭐 이런 게 약간 C major seven. 그러니까 그냥 딱 그 C major 안에서 안전하게 놀았다면 오늘은 약간 좀 방, 방황을 한번 해보, 아, 방황이라기보다는 다른 길로 한번 갑시다. 다른 길로. 어떻게 하냐면 C major seven 일삼오칠에서 일삼 샵 오칠, 샵 오 하면 딱 augment 떠올리시겠죠? Augment. 그래서 오늘은 augment, C augment lick을 한번 그냥 하나의 라인을 설명해 드릴게요. Augment라고 하면 다 아시죠? 샵 파이브. 어, 혀를 좀 굴렸네요. 방금. 죄송합니다. 여기서 오 도를 샵으로 올리면 완전 색깔이 달라요. 다시 C major. 어, 편하네. 근데 샵 파이브 하면은 아, 무슨, 무슨 일이 있어. 그러니까 뭔가 변화를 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그냥 음 하나 바뀐 건데, 그러니까 사운드를 안 들었을 때 음 하나 바뀐 건데 뭐 크게 차이가 있을까? C major seven을 굳이 뭐 샵 파이브나 뭐 샵 일레븐 Lydian 같은 걸로 굳이 봐야 되나? 그냥 C major로 보면 편하지 않나 하는데, 저는 이제 저희는 뭐 제 여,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악보를 보고 그 악보에 충실하게 연주할 수도 있어야 되지만, 또 저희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충실하게보다는 내 생각이나 더 아이디어를 가지고 악보를 그냥 내 취향이나 스타일에 맞게 또 변형해서 칠 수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악보 보고 주구장창 치는 기계들이 아니지 않습니까? 저희도 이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아, 악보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다르게 해서 쳐볼까? 예를 들어서 뭐 comping 같은 것도 뭐 예를 들어서 A minor D seven G major인데 G major인데 굳이 G major로 안 쳐도 되잖아요. 샵 일레븐으로 끝나거나. 이건 제 마음이에요.
이게 안정되긴 하지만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좀 과감하게 표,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이런 사운드가 허구, 그러니까 허, 그 주구장창 이런 사운드 말고 좀 이렇게 듣고 센스적으로 이렇게 어? 좀 변화를 줘야겠다 했을 때 딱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더 많은 시야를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또 말이 길어졌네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어쨌든 C, 오늘은 C augment 사운드. 그래서 어떻게 되냐? lick인 이거예요. 아마 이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되냐면 G 샵부터 시작합니다. G 샵부터. 그래서 G 샵에서 다시 네. 그래서 이 G 샵이 이런 사운드. 아이씨. 그래서 만약에 C major seven 있으면 일단 메트로놈이 일, 이, 삼, 사. 음. 이해가시나요? 그래서 이거를 C major backing track에 하면은 그러니까 되게 한 음이 한 음만 바뀌었는데 느낌이 확 달라지죠. C major backing track에 쳐볼게요. 그냥 여기 track in C major라고 돼 있는데 아, 너무 느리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여기 있다. C major. C major만 나와 있는 거. 느낌을 한번 보세요.
휙 팔고 슉 사고. 그게 바로 번개같이 사는 거래.
죄송합니다. 광고가 또 이렇게 비켜 이 새끼야.
번개장터.
오케이. C major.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C major 사운드. 그냥 backing 사운드는 되게 안정돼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만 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C major만. 자, augment 쳐볼게요.
G, C 샵만 치고 그러면 방금 한 거 좀 빠르게 하면, 천천히 하면, 아, 틀렸다. 그래서 G sharp. 이것도 이게 샵 파이브 사운드예요. 네. 다시 C major로 왔다. 다시 샵 파이브, 샵 파이브. 원래 메이저라면 이건데 샵 파이브 나면 느낌이 좀 다르죠. 네. 이런 식으로 그 방금 제가 알려드렸던 lick을 연습하셔도 좋고, C major seven 기존에 아신 그 사운드가 괜찮으시다면은 샵 파이브 이거 샵 파이브, 아, 자꾸 이게 혀를 굴리냐 자꾸, 죄송합니다. 그 이 오 도를 샵으로 올려서 그 사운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걸 또 플레이에 적용시키는, 근데 플레이에 적용시킨다는 말이 말이 쉽지 이렇게 쳐보고 몸으로 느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메이저 스케일 연습하는 것 마냥 친다고 해서 이 샵 파이브의 사운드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느낌을 잘 아셔서, 그리고 아마 들어보시면은 많이 나오실, 전 그 조나단 크리스버그 I Will Be Sing You의 E flat major seven에서 조나단 크리스버그가 정확하게 이렇게 쳐요. 저는 이거 듣고 알았거든요. 어? 메이저 세븐인데 어떻게 저런 사운드가 나지? 했는데 이제 샵 파이브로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어 이거 이렇게도 볼 수 있네? 해서 거기서 약간 이제 어 샵 파이브도 볼 수 있구나. 그럼 뭐 Lydian으로도 볼 수 있구나. 이렇게 해서 아, 메이저 세븐이라고 해서 메이저 세븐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입맛대로 그냥 아는 그 더 적용을 해서 내뿜을 수 있구나. 이렇게 그때 이제 한 몇 년 전인가 알았는데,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친 이 lick 한번 연습해 보시고, 그리고 메이저 세븐을 보셨을 때 샵 파이브로도 한번 연주해 보시는 그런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